안녕하세요, 문성규입니다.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오늘 서울에는 함박눈이 내렸습니다. 함박눈이 오랜만에 내렸는데요. 보기가 좋더라고요. 사진 찍는 사람들도 많고요. 에, 설경을 오랜만에 구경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, 어, 앞으로 정확하게 사십구 일 뒤에 치러지는 삼구, 삼월 구일 치러지는 삼구 대통령 선거의 의미, 중요성, 이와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저는 이번 대통령 선거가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상에서 굉장히 아주 중요한 이정표, 어, 갈림길, 분기점이 될 수 있는 되는 선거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. 에, 역사적으로 볼 때는 오백 년 앞으로 대한민국의 오백 년 역사의 흥망성쇠, 국운을 가를 수도 있는 중요한 대통령 선거다. 이렇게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그 근거가 무엇이냐, 이렇게 의문을 가지실 텐데요. 저는 그 근거로서, 어, 지금 전 세계 사 차 산업혁명의 물결이 들이닥치고 있습니다. 그 미국과 중국, 지투라고 하죠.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 모든 방면에서 대립과 갈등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전 세계 주도권 헤게모니를 차지하기 위해서 미국이 가지고 있는 헤게모니를 중국이 지금 도전하는 형국이죠. 어, 미국은 안 뺏기기 위해서, 중국은 뺏기 위해서 지금 많이 갈등을 하고 다투고 있습니다. 이런 전 세계적인 상황 속에서 대한민국이 잠시 한눈을 팔거나 국제 정세를 오판하면 순간에, 순간적으로 영원히 나락에 떨어질 수 있다. 저는 이 상황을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시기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는 진보도 좋고 보수도 좋고 중도도 좋고 다 좋습니다. 그러나 이 시기에는 모두가 하나로 똘똘 뭉쳐서 단결을 해야 됩니다. 통합을 해야 됩니다. 화합을 해야 됩니다. 국민 통합 대통령을 뽑아야 됩니다. 그래서 전 세계 사 차 산업혁명을 대한민국이 주도를 해야 합니다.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이 G5, 영불독, 영국, 프랑스, 독일 수준의 경제강국으로 진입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오백 년 국운을 가를 수 있는 중요한 대통령 선거라고 분석하는 또 하나의 근거는 지금 한반도는 남북으로 갈라, 갈라져 있습니다. 분단이 칠십 년을 넘어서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전 세계 눈을 씻고 봐도 어, 이렇게 한민족이 오랜 시간 둘로 나눠, 나눠져서 서로 다투고 대립하고 갈등하고 싸우는 이런 데가, 이런 민족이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시기 남과 북 완전한 평화와 통일 단계로 진척할 수 있느냐, 아니면 전쟁과 같은 대립과 갈등을 이어나가느냐 분기점입니다. 만약에 최악의 상황에서 전쟁이라도 터지면은 안 되지 않습니까?
어떻게 해서든지 평화와 통일을 일궈 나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이번 대통령 선거는 국민 대통합을 이룰 수 있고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수 있고 G5 경제 강국으로 대한민국을 끌어올릴 수 있는 대통령이 당선돼야 합니다. 그리고 한반도 정세, 동북아 정세, 국제 정세를 시시각각 분초마다 환하게 깨고 기민하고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는 대통령이 선출돼야 합니다. 예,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